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교육 담당자 재현 멘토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이공계열 편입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이공계 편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공계열은 자연과학, 공학계열을 아우르는 분야로 물리학, 화학, 생물학과 같은 자연과학 전공부터 기계공학, 화학공학, 컴퓨터공학 등 다양한 공학 전공이 포함됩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반도체 같은 사 차 산업과 관련된 특화 전공의 인기도 높아지고 있죠. 편입은 현재 다니고 있는 학교나 이전에 졸업한 학교에서 일정 학점을 이수한 뒤 다른 대학의 삼 학년으로 진학하는 제도입니다. 편입의 전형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사 년제 대학에서 이 학년을 수료한 후 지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반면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경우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일반 편입의 가장 큰 장점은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편입을 준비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대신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서 유명 대학의 이공계열로 편입하기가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게 단점입니다. 반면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의 학위가 지원 자격으로 요구되다 보니 일반 편입에 비해서 비교적 경쟁률이 덜하기 때문에 이공계열 인기학과로 편입하는 것이 비교적 용이합니다. 그렇다면 이 편입의 전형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일반 편입이든 학사 편입이든 지원을 하려면 대학의 학위가 요구되는데 학위가 없는 분들은 대학을 다시 다녀야 할까요? 이러면 기간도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가겠죠. 이런 경우에는 정규 대학을 다니지 않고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고졸자인 경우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대 졸업 자격을 먼저 갖추고 일반 편입을 지원하거나 백사십 학점을 이수해서 학사학위를 취득한 후 학사 편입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고졸자 기준으로 이 년제 전문대 졸업학위는 평균 칠 개월에서 팔 개월, 학사학위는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로 매우 빠르게 취득할 수 있어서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죠. 그리고 전문대 졸업자의 경우는 조금 더 간단한데요. 이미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이수한 학점을 인정받아 부족한 학점만 추가적으로 이수하면 반년에서 일 년 안에 빠르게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고 학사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대학은 편입 전형에서 전적대학 성적을 보기 때문에 이전에 이수했던 성적이 좋지 않다면 활용하는 의미가 없겠죠. 이런 경우에는 아쉽지만 영학점부터 시작해 담당 멘토에게 성적 관리를 받아 높은 성적으로 지원하는 게 좋습니다. 편입을 혼자서 준비하려고 하면 복잡한 학점 이수 과정과 이공계열 편입에 필요한 전형 준비 등이 매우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공계열 전형에는 대부분 편입 수학이 포함되는데 대표적으로 편입 영어와 편입 수학을 보는 학교가 많거든요. 이때 학점은행제 제도에서 멘토와 함께 준비한다면 수업 과정에 큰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높은 성적으로 이수할 수 있게끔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편입 전형에 대한 준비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로지 편입 전형 준비에만 전념하여 확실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커리어와 미래를 위한 이공계열 편입을 꿈꾸고 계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이나 영상 하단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문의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편입을 응원하겠습니다.